암호화폐 시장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비트코인. 이천팔 년 사토시 나카모토가 발표한 은행 없이도 신뢰할 수 있는 전자화폐 시스템, 그 한 편의 논문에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하며 중앙기관 없이 누구나 거래할 수 있는 탈중앙화 화폐입니다. 즉, 신뢰를 기술로 바꾼 디지털 금, 암호화폐 생태계의 출발점이 바로 비트코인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기술을 돈 말고 다른 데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등장한 것이 알트코인. 비트코인 말고도 수천 개의 코인이 존재하며 그 모든 코인을 통틀어 비트코인에 대한 코인, 즉 알트코인이라 부릅니다. 초기엔 속도나 수수료를 개선하는 수준이었지만 이후엔 화폐를 넘어 기술 실험의 무대로 확장됐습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 리플은 국제 송금, 카르다노는 학문적 검증을 중심으로 발전했죠. 두 그룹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과 희소성에 초점을 둔 디지털 금이라면 알트코인은 기능과 응용을 확장한 기술 플랫폼입니다. 그렇기에 비트코인은 안정성과 신뢰의 상징이라면 알트코인은 실험과 진화의 상징입니다. 하나는 기반을 지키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가능성을 넓히죠. 결국 비트코인은 시작이고 알트코인은 변화입니다. 같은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지만 서로 다른 방향으로 암호화폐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죠. 여러분은 이 두 길 중 어떤 방향이 암호화폐의 미래를 이끌 거라 생각하시나요?